오늘부터 운명의 탑 서리거미로 바뀌어가지고 밀실을 깨보겠습니다. 먼저 밀실 1 조건이 에픽 챔피언 한정. 이건 아주 쉽죠. 에픽 챔피언은 아주 많이 있을 겁니다. 이걸로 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챔피언 넣어가지고 깨면 됩니다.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넣어서 깨면 됩니다. 예지자로 할까요? 예지자. 에픽 챔피언이 제일 많죠. 챔피언 중에 전설도 별로 없고 레어도 별로 안 키웠을 거고요. 에픽이 제일 많으니까 이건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을 겁니다. 어려움이라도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습니다. 1라운드 깼고요. 예지자만 끼면은 웬만한 건 그냥 다 깨지거든요. 2라운드 깼고요. 이제 3라운드. 3라운드도 매디터가 있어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어렵진 않죠. 이렇게 어렵지 않게 깼습니다. 아주 밀실 1은 아주 쉽죠. 에픽 챔피언이니까. 에픽 챔피언은 아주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쉽게 통과가 됩니다. 가지고 요거 챔피언들 상태를 보겠습니다. 최근 사용손 마그나르고요. 아주 센 딜러죠. 야수셋 입고 있고 총 능력치는 HP가 74,000. 그 다음에 요 HP 기반 챔피언이라 가지고 HP가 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속도가 235, 크리티컬 데미지가 243 이렇게 됩니다. 스킬은 요게 아주 센 스킬입니다. A2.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습니다. 공격이랑 방어.
그 다음에 황소기사, 이거는 새로 키웠거든요. mastery는 다 배워졌는데 아직 다 안 찍어졌고요. 요몰은 명중셋 3개 입혀놨습니다. 그 다음에 총 능력치는 HP가 57,000, 디펜스가 3,000, 속도가 220, 그 다음에 명중이 443. 그리고 스킬은 요게 좋은 스킬입니다. 공격력 감소, 방어력 감소. 그리고 패시브도 꽤 좋다고 그러거든요. 적이 아군의 디버프를 저항할 때마다 해당 아군에게 1턴 동안 50% ACC 명중 증가 버프를 부여합니다. 이것도 아주 좋다라는데 아직 제대로 써본 적이 없습니다. 키워만 놨지. 그리고 mastery는 아직 명중 찍는 것만 찍어졌고요. 여기 공격 쪽 찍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전쟁의 신까지 찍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디버프 확률 올리는 거 이거 두 개 찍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르살라, 아주 좋은 부활러죠. 엄청 좋습니다. 통찰셋 두 개에다가 불면셋 하나 입혀놨습니다. 총 능력치는 HP가 68,000, 디펜스가 2,900, 속도가 255, 그 다음에 저항이 402, 명중이 239. 그 다음에 스킬은 다 좋습니다. A1도 턴미터를 가끔씩 감소시키고, A2는 어택 감소, 그 다음에 어택 증가, A3는 부활시키고 75% HP로 부활시킵니다. 턴미터도 50%고요. 그 다음에 디펜스 증가랑 강화. 그래가지고 부활시키면 잘 죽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에 속도도 운명의 탑에서 스피드 24% 증가. 그 다음에 mastery를 보겠습니다. mastery는 이쪽 저항 올려주는 거 찍었습니다. 저항 올려주는 거, 그 다음에 명중 올려주는 거 찍다가 요거 디버프 지속시간 1턴, 버프 지속시간 1턴 이렇게 찍어줬네요. 그 다음에 푸른다르, 운명의 탑에서 내가 아주 많이 쓰는 챔피언입니다. 세트는 서리랑 속도 세트 펴 있고요. 총 능력치는 HP가 67,000, 디펜스가 3,500, 속도가 211, 그 다음에 명중이 212. 스킬은 이것도 꽤 괜찮은 챔피언이거든요. 근데 스킬 체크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 스킬 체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렇게 인기가 좋은 챔피언은 아닙니다. 스피드 감소, stun A1, A2는 도발, 디펜스 증가, A3는 강화, 지속 치유. 딱 그래도 꽤 쓸만한 스킬들이죠. 그 다음에 패시브는 그렇고요. mastery를 보겠습니다. mastery도 다 배워주긴 배워졌거든요. 근데 아직 찍어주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이쪽으로 요렇게 찍으면은 여기까지 찍고요. 전쟁의 신, 그 다음에 명중이 필요한 챔피언이죠. 도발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쪽 명중 쪽을 이렇게 찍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예지자는 뭐 전설이라고 그래도 아깝지 않은 챔피언이죠. 야수셋이랑 잔호색 입고 있고요. 총 능력치는 HP가 47,000, 디펜스가 2300, 속도 217, 그 다음에 크리티컬 데미지가 267. 그 다음에 스킬은 요게 아주 사기 스킬이죠. 아군과 적군의 버프를 모두 제거하고 적을 모두 공격합니다. 버프 개수에 따라서 데미지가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습니다. 완벽한 한타, critical damage. Critical damage가 높을수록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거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명중 올려주는 거 찍어주고요. 밀실 1은 아주 쉽습니다. 에픽 챔피언은 제일 많이 있을 겁니다. 전설보다도 키워놓은 게 훨씬 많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